새 정부 정책에 따라 전기차에 대한 지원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불편한 점이 많아 보급률이 저조한 상황에서 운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충전되고 있는 전기자동차. 급속으로 충전하면 삼십 분, 완속으로 하면 세네 시간 걸립니다. 한 번 충전하면 차종과 계절에 따라 칠십에서 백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데 충전 비용이 이천 원 정도밖에 들지 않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운전자들의 문의도 늘고 있습니다.
문의 건수로만 말씀을 드리면 뭐 몇백 퍼센트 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고요. 예, 유지비, 연료비에서 굉장히 많이 메리트를 느끼시기 때문에 늘어났다고 봐야죠.
현재 전기차 한 대에 지원되는 보조금은 구매 가격의 절반 정도인 이천사십만 원. 보조금 지원 경쟁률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지만 아직 전기차 보급률은 턱없이 낮습니다. 춘천 지역 전기자동차 등록 대수는 사십 대, 전체 자가용 자동차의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려면 충전시설이 있는 곳까지 찾아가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운전자들은 선뜻 전기차를 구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춘천에 설치된 충전기는 여섯 대, 강원도 전체를 살펴봐도 급속 완속 다 합쳐서 백 대에 불과합니다. 춘천시는 주민센터를 비롯한 열아홉 곳에 충전기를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 그에 맞춰서 저희도 이제 지원 대상자를 차츰 확대해서 이제 시민들의 수요에 맞게 그렇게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업계의 잇따른 전기차 출시로 보조금 액수도 늘어날 걸로 예상되면서 일억 원 안팎의 고가 전기차 등 보조금 지원 기준이 새로운 논란거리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